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7월 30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8절로 29장 14절 상반절입니다. 야곱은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베개 삼아 벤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하였다. 그 성의 본래 이름은 루스였다. 야곱은 이렇게 서원하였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고 제가 가는 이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제가 안전하게 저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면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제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줄곧 길을 걸어서 드디어 동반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렀다. 거기 들에 우물이 있는데 그 곁에 양떼 세 무리가 엎드려 있는 것이 보였다. 그곳은 목자들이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우물인데 그 우물 아귀는 큰 돌로 늘 덮여 있어서 양떼가 다 모이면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그 돌을 굴려내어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 먹인 다음에 다시 돌을 굴려서 우물 아귀를 덮고는 하였다. 야곱이 그 목자들에게 물었다. 여보십시오. 어디에서 오시는 길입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우리는 하란에서 오는 길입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또 물었다. 나홀이라는 분의 손자인 라반이라는 분을 아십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아, 예, 우리는 그를 잘 압니다. 야곱이 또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이 평안하게 지내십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잘 삽니다. 아, 마침 저기 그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옵니다. 야곱이 말하였다. 아직 해가 한창인데 아직은 양떼가 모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시 풀을 뜯기러 나가야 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양떼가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양떼가 다 모이면 우물 아귀의 돌을 굴려내고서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야곱이 목자들과 말하고 있는 사이에 라헬이 아버지의 양떼를 이끌고 왔다. 라헬은 양떼를 치는 목동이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가 치는 외삼촌의 양떼를 보고 우물 아귀에서 돌을 굴려내어 외삼촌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그리고 나서 야곱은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기쁜 나머지 큰 소리로 울면서 라헬의 아버지가 자기의 외삼촌이라는 것과 자기가 리브가의 아들이라는 것을 라헬에게 말하였다. 라헬이 달려가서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말하였다. 라반은 누이의 아들 야곱이 왔다는 말을 듣고서 그를 만나러 곧장 달려와 그를 보자마자 껴안고서 입을 맞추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다. 야곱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라반에게 다 말하였다. 말을 듣고 난 라반은 야곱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와 한 피부치이다. 아멘. 오늘은 야곱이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란 근처에 있는 우물가에 도착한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꿈을 꾼 뒤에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베개 삼아 벤 돌을 가져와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원을 하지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지켜주셔서 제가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시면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열에 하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야곱은 동방 사람들이 사는 땅에 이르러 우물가에 당도했습니다. 여기서 동방 사람들이란 팔레스타인 동쪽을 말하는 것으로 그의 조상 아브라함이 떠나왔던 고향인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우물에 있던 목자들이 하란에서 왔다는 말을 듣고 나홀과 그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고 묻지요. 그들은 잘 안다고 하면서 마침 라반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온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한창 양들이 풀을 뜯겨야 할 이 대낮에 목자들은 왜 우물가에 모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어쩌면 그런 모습이 야곱의 눈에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목자들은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양떼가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후에 다 같이 우물 아귀의 돌을 굴려내고 양떼에게 물을 먹인다고 대답합니다.
그 사이 라헬이 양떼를 이끌고 우물가에 도착하지요. 야곱은 자기가 우물 아귀에 있는 돌을 굴려내어서 라헬이 데리고 온 양떼에게 물을 먹였습니다. 그리고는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반갑게 인사한 뒤에 자기가 누구인지를 소개합니다. 그러자 라반이 이 소식을 듣고 곧장 달려와 야곱을 반갑게 맞아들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서원이 있습니까? 야곱은 꿈을 꾸고 나서 이른 아침에 제단을 쌓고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시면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지요. 기도하는 것에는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서원 기도는 하나님께 약속하는 기도입니다. 주로 하나님께 어떠한 것을 바라고 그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어떤 것을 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바라는 것을 간구라고 합니다. 흔히 우리는 간구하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에 대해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것을 하겠다고 약속하는 기도는 잘 못합니다. 물론 성경은 서원 기도를 신중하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서원을 했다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죄가 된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원 기도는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마치 거래하듯이 서원 기도를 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복종해야 할 대상입니다. 내가 요구한 것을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 약속을 지키겠다는 각오가 있을 때 서원 기도를 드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하나님께서 이 일을 들어주시면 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하는 심정으로 서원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야곱이 당도한 우물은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우물이었고 거기에는 큰 돌이 덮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목자들이 양떼를 데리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야곱의 눈에는 그 모습이 이상해 보였습니다. 아직 해가 한창인데 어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시 풀을 뜯기러 나가야 하지 않습니까? 목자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른 양떼가 다 모이면 그때 우물 아귀에 돌을 굴려내고서 물을 먹입니다.
다른 양떼가 얼마나 더 있고 언제 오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먼저 온 양들이 먼저 물을 먹으면 다 함께 먹을 때보다 시간도 절약되고 또 양들이 충분히 물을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야곱은 라헬이 당도했을 때에 그녀의 양떼들을 위해서 혼자 우물 아귀에 있는 돌을 굴려내었습니다. 그리고 양떼에게 직접 물을 먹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도와주어야만 돌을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든지 혼자서도 돌을 충분히 옮길 수가 있는데 왜 목자들은 그저 할 일 없이 기다리고만 있었을까요? 이 문제를 가지고 그 이유를 찾아보았는데 제가 가진 주석집을 보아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놓고 묵상하며 추측해 보기는 목자들도 나름 게으름을 피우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좋게 보면 그러는 동안에 목자들도 쉬려는 것일 수도 있겠지요. 우리도 누군가 와서 저 우물에 돌문을 치워주겠지 하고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설거지를 쌓아놓고 누가 해주면 좋겠는데 하며 기다린다든지 해야 할 일이 쌓여 있는데 차일피일 미루는 것도 있지요. 쉬어갈 때도 있고 잠시 게으름을 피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이 되고 일상이 되고 전통이 되면 안 되겠지요. 야곱처럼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여 돌문을 옮기고 양들에게 물을 먹여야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차일피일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찾아보시고 솔선수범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서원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서원한 일이 있으면 반드시 지킬 수 있는 믿음과 끈기를 주옵소서. 설사 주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해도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을 지키고 서원한 것도 지킬 수 있는 더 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양들을 위해 내가 먼저 돌문을 옮겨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게으름에 빠져 있거나 차일피일 미루던 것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야곱처럼 먼저 나아가 수고할 수 있게 하시고 양들에게 물을 먹일 수 있는 사랑과 친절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